희토류 합니까? 누가? 희토류 안 한다고, 전 세계. 거의 구십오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를 중국이 해버렸어요. 처음에 이게 과다 경쟁이 있었죠. 근데 중국이 다 넘겨준 거예요. 힘들고 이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구십칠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를 장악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 벌어졌습니까? 다 미국부터 다 쩔쩔매는 거 아니야. 미국, 일본 전부 쩔쩔매는 거 아니에요, 전부 다. 그러니까 화학이 필요하다는 거야. 화학은 필수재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요번에 그래서 지금 통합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정부 주도에 의해서. 왜냐니까 가장 필수재가 화학하고 철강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철강 관세를 높인 거 아닙니까? 남아있는 오 퍼센트라도 철강이라도 살려야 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철강 주가 좋아지는 겁니다, 이제. 그럼 이렇게 마음 먹었을 때 주가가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좋은 경험 하는 겁니다. 왜냐니까, 그러니까 중동에는 오펙이 있고 결사체잖아요. 석유의 결사체잖아요. 그걸 깨버린 나라가 또 한국이에요. 배터리잖아요. 전기차잖아요. 그런데 이제 중국의 국가자본에 조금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그러니까 큰 아이언 일변 구하기 통합이라는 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방향입니다. 두 번째는, 그럼 지금부터는 좋은 경험 했잖아요. 국가 자본이 밀고 들어오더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조선하고 비슷한 거예요. 조선이 뭐 했습니까? 고부가로 갔잖아요. 고부가 선종으로 갔잖아요. 엘엔지. 중국과 동급이나 중국을 넘어가는 쪽으로 진행했다고, 그지? 왜냐하면 그러니까 또 다른 또 국가들, 중국 외에 동남아 국가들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하는 게 군함 발주라든지 이런 쪽으로 굉장히 고부가로 갔잖아요. 화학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이 벤치마킹 대상이 된다고 보는 거예요. 이름은 뭐 전략 등급이 있습니다. 이 기업은 뭐 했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수술용 장갑에 들어가는 게 이게 사조 시장이지만 고부가예요. 합성 고무 쪽에서는 고부가라고. 응? 그거를 굉장히 스페셜티로 올려놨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 시장에 딱 들어갔는데 미국이 이걸 군사용으로 분류하면서 중국에 대해서는 바이든 정부 때부터 시작해서 관세가 오십 퍼센트, 내년부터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된다고. 그러니까 보니까 이조 때, 이조 벌던 때가 밀려도 사천억을 버는 거예요. 남들은 비이피 정도 수준의 적자까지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제 고부가로 가고 우리나라가 이제 굉장히 단단해질 것이다. 화학이. 그걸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주가가 굉장히 낮아 있어요.